우리가 매일 머무는 서울. 그 속에 숨은 보물같은 장소를 찾아 떠나보세요. 기후동행카드로 서울무한대장정. 월 65,000원으로 서울의 모든 곳을 왔다 갔다 또 왔다 갔다 무제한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기후동행카드가 출시되었어요. 내 지갑은 물론 지구까지 지킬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 그럼 서울 무한대장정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휴대폰에 모바일 티머니 앱을 설치하고 기후동행카드 발급하기 클릭! 계좌 등록 후 가이드와 약관을 확인해주세요. 따릉이도 타려면 이걸 선택해야겠죠? 언제부터 사용할지 선택하고 충전하면 끝! 이후 이용 내역에서 상세한 사용 정보까지 모두 확인 가능해요. 아! 물론 실물카드도 있어요. 서울교통공사 지하철 역사 내 고객안전실 및 지하철 역사 인근 편의점에서 구매 가능해요. 충전하는 방법도 교통카드와 똑같아서 쉽고 간편해요. 사용 개시일 선택하고 권종을 고른 뒤 현금을 넣으면 끝! 따릉이 이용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티머니고 앱 설치 후 자전거 메뉴 선택, 따릉이 로그인하고 이용권 구매 화면에서 기후동행카드 번호를 등록해주세요. 이용권 구매가 확인되었다면 따릉이까지 준비 완료! 혹시나 환불이 필요하다면 선택한 충전금에서 교통이용액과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이 환불됩니다. 실물카드는 교통카드 충전기에서 사용 정지 후 홈페이지를 통해 환불 가능합니다. 빵빵하게 충전됐으니 이제 진짜 무한대장정을 떠나볼까요? 지하철 이용 시 서울시 내에서만 승하차 가능하니 이용 가능 구간을 꼭 확인해주세요. 버스 타고 사당 맛집 투어, 지하철 타고 성수 앞을 구경, 따릉이 타고 한강 라이딩. 지금 바로 다양한 서울을 만나보세요. 몇 번을 타도 무엇을 타도 오케이. 이제 서울 곳곳을 무한대로 누비며 무한대의 즐거움을 발견하세요. 티머니 기후동행카드 한 장으로 서울 무한 대장정. 티머니.